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받는 피해 중에 하나는 여가 활동에 대한 제약입니다. 최근 비대면 활동을 추구하는 사람들로 인해 차박에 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어느 때보다 캠핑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커스텀 디자인을 하고 있는 장종수라고 합니다.
타인과 함께 쓰는 공간이 부담되는 시기, 완벽히 자신만의 공간을 제공해줄 독특한 캠핑카를 만들고 있는 장종수 대표. 현재 디자인에서부터 성능에 이르기까지 한국 카라반 시장의 과거와 현재의 장단점을 철저하게 분석해 맞춤형 카라반 제작 서비스에 집중하고 있는 장종수 대표. 캠핑 시장의 변신을 선도하고 있는 자동차 커스텀 디자이너 장종수 대표의 성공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현재 장종수 대표는 카라반 제작에 한창입니다.
어쨌든 이게 최종 디자인을 가져온 거고요. 일단은 제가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좀 우리가 처음에 프로젝트 기획할 때부터 고급스러움을 좀 강조를 했었었잖아요. 그 부분에 최대한 충실했고요. 안쪽에는 그 테이블을 침대 변환을 할 수 있게끔 이 뒷부분이 안쪽으로 테이블 위에 와서 내려가면은 하나의 또 침상을 이룰 수가 있고요. 그 앉은 부위에서 이제 모니터 TV라든지 뭐 음식 할 수 있는 조리 공간, 샤워실하고 화장실을 분리를 시켰는데요. 이 부분도 어쨌든 가이드 부분 다 금색으로 좀 연출을 해서 부분 부분마다 경계에 좀 고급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한번 해본 거고요.
대기업과의 콜라보레이션은 물론 일반 소비자들의 요구를 담아 제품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장종수 대표. 현재 제작 중인 카라반은 장종수 대표의 자체 기술로 고급형 실내 장식 컨셉을 적용했습니다.
저희 차량이 이제 요트와 같은 그런 느낌의 차량이기 때문에 배경도 바다를 한번 연출해 봤는데, 이 상단의 부분들은 직진성을 좀 강조를 해서 라운드로 틀어서 여기에 인테리어를 가미를 해서 부분적인 공간 연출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1세대 자동차 커스텀 디자이너 장종수 대표. 20, 30대 시절 외국에서의 많은 경험은 자동차 디자인에 대한 견문과 지식을 넓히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는데요.
자신만의 디자인 감각을 살려 새로운 느낌의 이미지를 자동차에 접목함으로써 마치 하나의 작품 같은 특별한 맞춤형 카라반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카라반은 골드 컬러를 접목해 주어진 공간에서의 시각적인 여유와 함께 간결하면서도 단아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디자인 철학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자동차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 선율이 살아있는, 일단 영혼이 들어있는 그러한 디자인을 맞춤형으로 고객에게 제공해 드리는 게 저의 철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카라반 디자인 회의가 한창 진행 중인 이곳의 주변을 둘러보니 정체가 모호한 구조물이 가득한데요. 자동차 디자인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과장님, 이게 지금 우리가
이곳은 바로 조경회사입니다.
이게 지금 스커트하고 우리 스커트 잘라서 가는 거죠. 이게 지금 잘라서 붙이는 거죠.
네, 예.
어디 왜 그랬지 그니까?
이 사이즈가 좀 한정이 돼가지고 길이가 예, 너무 한 번에 안 나와가지고 예, 이렇게 끊었습니다.
몰드 때문에? 안 나와가지고. 그러면 일단 중간으로 지금 잘 끊었고 나머지는 우리 바디에다가 이게 그냥 튜닝 키트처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잖아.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실리콘으로 갈지 아니면 안쪽에 그 프레임 만들어 가지고 꽂을지 그거는 우리 가서 현장에서 한번 확인하자고요.
네, 네, 네,
좋은 쪽으로 가든지.
네, 네.
조경 디자인 회사와의 협업을 통해 색다른 독창성이 강조된 디자인을 내놓고 싶다는 장종수 대표. 그는 무엇을 하든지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기존에 이제 제가 자동차 쪽으로 많이 일을 해 왔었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일관성이 있거든요. 이 카라반이라는 자체도 자동차이고 물론 이제 로드형 길걸 다니는 차량은 아니지만, 근데 우선 디자인에 대해서는 뭐 제가 구애를 받지 않고 그다음 그 조경 회사이기 때문에 정말 디자인에 관해서는 되게 관대하게 많은 여유를 주시기 때문에 제가 더 창의성도 더 발휘해서 지금의 회사의 제품과 지금 탄생하는 우리 카라반과의 적절한 매치로 이루어서 정말 문화적인 상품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이끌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면 원래 물건이라는 게 좋은 물건이 나오려면 말이 안 되는 데서 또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이제 결과가 나왔을 때는 진짜 이제 감독님 말씀대로 잘 한 거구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마지막에는. 예.
장종수 대표는 10년 전부터 대기업들과 협업하며 남들이 가지 않는 길, 남들은 하지 않는 것에 도전해왔는데요. 그 결과 국내와 세계에서 인정받게 됐다고 합니다. 자동차를 전문으로 하는 디자인 회사가 아닌 조경회사와 맞춤형 카라반 디자인을 하게 된 것도 장종수 대표 특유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종수 대표는 그가 가진 독창성에 대중성까지 추구하고자 합니다.
기존에는 제가 이제 특별한 분들의 차량을 만들어 왔었었고, 상황에 따라서는 고가의 장비로부터 튜닝을 하게 되면 차량의 고퀄리티를 위해서는 높은 금액이 맞는 거는 같지만, 앞으로 제가 지향하는 거는 여러 사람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충분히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좀 지향을 해서 앞으로 많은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텐트를 치고 숙소를 잡는 여행도 좋지만 편하게 차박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맞춤형 캠핑카 만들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냥 미래로 좀 과거로 돌아가서
하나의 맞춤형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기계 설계에서부터 실내 인테리어, 외관 디자인까지 장종수 대표의 손을 거치지 않는 과정은 없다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우리 그냥 그대로예요.
그래서 함께하는 직원들은 물론 협업하는 회사들과 긴밀한 소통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대로고 일단 앞쪽에 넓은, 이건 그냥 우리 컨테이너 박스 안에 가구를 집어넣는 그 이상으로 일단은 그 움직이는 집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설계부터 디자인부터 완료까지 정말 한시도 쉽지 않은 작업이고 공정이고, 그래서 지금과 같은 미팅을 수차례 수십 번을 해야지만 멋진 작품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중요 미팅을 갖게 된 겁니다.
진통이 있죠, 항상. 예, 이제 개발 단계에서 항상 어려운 게 뭔가를 출시를 하고 새로 이제 개발을 해낸다고 할 때 사실 결정이 되면 이제 생산을 하는 건 물론 이제 생산 중에도 수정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지만은 사실 가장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가장 머리 맞대고 연구하고 서로 뭐 많은 의견들이 또 오가면서 가장 어려운 뭐 시간입니다.
기존의 각진 부분들을 다 탈피해서 그렇게 지금 제작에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냉장고가 얹어지면서 이쪽에 욕실 공간 두고 이제 설계가 들어가게 된다면 이제 완전히 밀착이 되면은 차량이 뒤틀리거나 부하가 걸리기 위해서 이제 그 중간 지점을 띄운 이유도 그렇게 해서 이제 라이팅을 다 심어주면 일단 상당히 포근한 느낌으로 좀 다가올 수가 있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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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동차 커스텀 디자이너로서 우리나라 차량으로 세계 시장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는 장종수 대표.
이 아크릴 컬러에 무난하게 스며들면은 일단 실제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그 무난한 느낌이 되지 않을까.
그는 어린 시절 부모님이 사준 장난감 프라모델과 RC카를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차를 이해하게 됐고 차와 관련된 직업을 꿈꿨다는데요.
또 처음에는 이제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너무도 자연스럽게 한평생 자동차에 집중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주방도 다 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지향하는 거는 사실 이제
이곳은 카라반 생산 공장입니다. 현재 리조트 스타일의 카라반이 제작되고 있는데요. 장종수 대표는 직접 현장을 다니면서 카라반 제작 과정을 일일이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으로 그냥 판 스프링이 약간 들어가 있네. 그러면은 여기 하우스 얹어졌을 때 완충은 아무튼 얘가 최대한 잡아주고 정박할 때는 얘가 지지를 좀 해줘서 그러면은 뭐 지지했을 때는 움직임이 전혀 없으니까.
카라반이 지닌 특성에 대해 꼼꼼히 체크하는 장종수 대표.
이 프레임 설계를 사실 어떤 논의들을 하시는 거예요? 뭐
지금 이제 그 정박형 카라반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기초적인 부분이지만 이제 연계성을 좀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섀시 프레임이라든지 그다음에 강성, 그다음에 차가 가지고 있는 서스펜션 등을 같이 고려해서 저희 차에 적용을 시키려고 지금 체크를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예전에 여기다 배선 넣을 때 홀 내가지고 뽑았거든.
차라는 게 똑같이 공장에서 찍어내지만 조금의 뒤틀림으로도 오차가 발생하기도 한다는데요. 레고 블록처럼 이가 딱 맞아야 하기 때문에 수치를 정확하게 재는 실측 과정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당초 계획했던 설계대로 틀어지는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제작에 신경 써야 한다는 장종수 대표.
우리 이제 안쪽으로 홈해서 저 아크릴 들어가잖아요. 조명은 그때 안쪽에다 넣기로 했죠?
아크릴에서 투과될 수 있도록 설치를 합니다.
예, 위로 비춰지게끔. 잘 들어가네. 깔끔하네. 좋다. 되게 좋아요.
여기 모서리까지만 이렇게?
예. 여기는 특별히 본딩은 안 해도 되잖아요. 어차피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우드 재질도 똑같은 느낌으로 다 맞춰주셨네요.
네.
아, 이게 너무 좋다. 다칠 일도 없고 어차피 수직으로 세워주면은 또 터치할 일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
퀄리티 높은 카라반을 제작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우드 어떻게 이렇게 딱 우리가 생각했던 그 느낌대로 라이트가 쫙 퍼지면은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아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이제 그림대로 이렇게 완벽한 제품이 나왔지만 사실 디테일, 저도 성격이 상당히 예민한 편이고 우리 다 작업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까다로우신 분들이라 사실 한 그날 하루에 10번 싸우고 그 다음날 화해하고 해서 다툼도 많이 있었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제 느낌대로 잘 찾아주시고 디테일을 잘 잡아주셔서 사실 너무 감사하죠. 이게 벌써 중간 진행이 많이 됐네요.
예, 이제 마무리 단계.
어이구, 와, 벌써 많이 완성됐네.
네.
조명이 들어가니까 상당히 입체적이면서 안정적인 느낌이 나오니까, 물론 이제 지금은 이제 구조 자체로만 근데 잘 뽑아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네. 네네.
모노레일 고속열차의 모습과 흡사한 외관 디자인이 적용돼 현대적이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를 연출하는 카라반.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내구성의 비중을 더 제작했습니다.
공간 할애를 상당히 이 차량 자체도 크지만 부분적으로 공간 할애도를 많이 할애해 가지고 여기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고 5인에서 6인까지도 침실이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캠핑 문화를 즐길 수 있게끔 하는 점이 가장 이 차의 매력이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때 누수 테스트 하는 거 다, 그때도 한번 보셨죠? 개발할 때도.
여기서 하네.
이게 뭐 구조가 다 뿌려서.
야, 여기를 높여서 풀을 만들어도 되겠네요. 또 밴딩을 한 거기 때문에 완벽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테스트를 한번 하는, 근데 완벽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어쨌든
예. 예, 예, 예. 그렇죠. 테스트해야죠. 예. 일단은 나가서 물이 샌다든지, 어쨌든 이게 조립을 다 했기 때문에 조립하고 나서 물이 샌다든지 그러면 안 되니까 저희가 모든 제품에 대해서는 이렇게 누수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완성된 카라반은 어떤 모습일까요?
신발은 여기 던져.
네, 거기까지는 원래
이야, 야, 잘 나왔는데요?
잘 나왔습니까? 만족스럽게?
네.
네. 실 느낌의 2층 침실로 지금.
예, 드디어 이제 이렇게 나왔네. LED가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잘 비춰지는데 이게 정말 매력이네.
네.
제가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그 캡슐 호텔을 한번 보게 됐었는데 그때 물론 작은 공간이지만 불편함이 없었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우리 카라반이나 캠핑 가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작은 공간에서 이제 위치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심하게는 폐쇄공포증 있는 분들은 캠핑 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을 잘 살려서 디자인을 했는데 현실적으로 잘 뽑아주셔서 너무 만족스럽고.
네네네.
실내 색상을 화이트 베이지로 마감해 답답하지 않고 넓은 느낌을 주며 무늬목 가구를 적절히 매칭해 차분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카라반. 생각보다 굉장히 아늑하게 느껴집니다.
청명한 여름 날씨. 어디론가 훌쩍 떠나 푸른 녹음을 배경 삼아 스트레스를 떨쳐버리고 힐링하고 싶을 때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고 싶은 게 사실인데요. 나만의 아늑한 캠핑카, 나만의 리조트 같은 카라반이 있다면 정말 좋겠죠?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카라반의 완성된 모습을 보니 장종수 대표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의 카라반. 장종수 대표는 많은 소비자가 불편함 없이 만족하며 사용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당연히 제 자식 같은 모델이다 보니까 뭐 워낙 좋은데, 일단 가장 틀린 거는 전시의 느낌이랑 실전에 이렇게 야외 배치가 됐을 때 이 느낌은 직접 오셔서 느껴보셔야지만 제가 감정 전달을 지금 잘 못하겠지만 정말 자연과 더불어서 정말 멋진 장소에 배치가 되니 정말 감격스럽고 너무 이쁩니다.
쳇바퀴 도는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그리고 많은 사람 사이에서도 잠시 벗어나 때로는 혼자, 때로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나만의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마음으로 제작을 시작한 장종수 대표의 맞춤형 카라반. 오로지 장 대표만의 기술력과 노하우로 만들어진 하나의 작품인데요. 완성된 카라반의 1호 손님은 바로 장종수 대표 본인입니다. 침대에 앉은 장 대표 매우 편해 보이는데요. 전시장에 마련된 카라반은 사람들에게 많은 시선을 끌었는데요. 캠핑하면서 리조트에 묵는 느낌을 주는 카라반.
제가 자동차 튜닝을 하고 있지만 제가 캠핑카와 카라반을 접하면서 새로운 디자인 분야를 좀 정의하고 싶은데요. 영어로는 Environmental Tuning Design이라고 해서 부지가 가지고 있는 자연 그대로의 환경, 예를 들어서 지형이라든지 토양이라든지 물, 식물 경관 등을 이제 자동차 튜닝처럼 조경하고는 틀린 거고요. 그렇게 튜닝을 해서 뭐 경제, 사회, 문화적 가치까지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 분야를 지금 제가 한번 이 카라반과 함께 진출해서 새로운 분야에 한번 도전을 또 해보고 싶은 그러한 꿈이 있습니다.
환경이 가지고 있는 요소, 즉 지형, 토양, 식물 등을 이용한 디자인 분야에 도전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장종수 대표. 카라반 제작을 완성하고 장종수 대표도 잠시 휴식을 취하려고 하는데요. 장 대표의 취미는 RC카 레이싱입니다.
자동차 전문가답게 RC카 부품을 조립하는 손길도 매우 자연스러운데요. 취미 생활임에도 불구하고 카라반 제작할 때만큼 집중하고 있는 장종수 대표. 직업도 자동차, 취미도 자동차. 정말 자동차의 진심인 남자입니다.
자주는 못하는데요. 오늘 현장에 와서 보니까 여기 오프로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오늘 한번 테스트할 겸 한번 와봤습니다.
무선조종 자동차 대회 영상을 보는 것, RC카를 조립하고 분해하는 것, RC카를 직접 조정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맞춤형 자동차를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프로드를 질주하는 모습 굉장히 멋있는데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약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오로지 자동차를 좋아하고 자동차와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차에 관련된 거라면 다 좋아하시나 봐요.
아, 그럼요. 저는 튜닝, RC카로 시작을 해서 튜닝카, 컨버전, 푸드트럭, 특수 차량 외 카라반들 다 저는 종합적으로 자동차라고 보기 때문에요. 항상 영감을 얻는 데는 RC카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RC카 매니아답게 레이싱 실력도 수준급인 장종수 대표. 한때 장 대표는 RC카 레이싱 선수로도 활동했다고 합니다. RC카를 직접 조종하면서 본인이 직접 차에 탑승했다고 생각한다는데요. 자기가 직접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간접 경험을 통해서 또 다른 자동차의 매력을 느낀다는 장종수 대표. 인생 자체가 자동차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오, 덥다.
내가 원할 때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고 언제든지 눈치 볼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침실, 주방, 화장실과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구비되어 있는 나만의 작은 집. 감성적인 조명과 액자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단순히 일회성으로 사용할 용도가 아닌 장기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면서 무엇보다 캠핑카는 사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불편함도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장종수 대표. 그야말로 실속의 가치를 더했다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감격스럽고요. 일단 시제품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걸 보니까 일단 거의 100%에 가깝게끔 디자인이 현실화돼서요. 일단 만족스럽고, 그다음에 느껴지는 감정이 되게 정말 더 럭셔리하게 잘 꾸며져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동안 자동차 튜닝, 캠핑카, 푸드트럭, 장의 차량, 올드 카를 맞춤형 특수 차량으로 제작 및 복원했던 장종수 대표. 그 모든 자동차 커스텀 기술을 집대성해 장종수 대표만의 디자인 감각을 살려 마치 하나의 작품 같은 캠핑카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이 커스터마이징이라는 이 분야를 여러 장르에 접목을 시켜서 퓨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기술을 가지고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세계 최고의 커스터마이징 회사를 만들어서 국위선양하고 싶고, 그다음에 우리 자동차, 우리 제품으로, 국산화된 제품으로 정말 지금 BTS가 세상을 들뜨게 하고 세상을 바꾸는 역할을 하듯이 이 자동차 커스텀 분야에만큼은 BTS가 꼭 되고 싶은 꿈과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놀던 어린 시절의 꿈을 향해 꾸준히 외길 인생을 걸어온 사람. 해외 유학 시절에 선진국 자동차 튜닝 문화를 우리나라에 올바르게 안착시키고자 노력한 사람. 그는 앞으로 맞춤형 전기차를 제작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머지않은 미래, 장종수 대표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